네이버에서 카카오톡 채널 관리자 센터를 들어갑니다. 자, 로그인은요, 카카오톡 로그인하는 아이디랑 비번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있는 채널들 리스트가 나오고요. 거기에서 변경할 채널을 클릭한 다음 왼쪽에 관리, 그런 다음에 채널 이름 변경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이름을 변경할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채널은 친구수 백 명 이하일 때 일 회만 이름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아직 백 명이 되지는 않아서 지금 처음 바꿔보는 거니까 가능하고요. 그래서 밑에 확인을 누르시면 변경이 됩니다. 자, 변경이 잘 됐는지 카카오톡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을 로그인을 해서 잘 변경이 됐는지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잘 변경이 됐네요. 디지털쉐프 이혜정. 네, 채널 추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